최근 중국 베이징 젊음의 거리인 산리툰 타이구리 초입에 어느 브랜드의 세계 최대 플래그십 매장이 오픈했습니다. 지난해까지 이곳은 일본 브랜드인 유니클로가 입점해 있던 곳으로 유니클로가 밀려나고 새로운 브랜드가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천삼백삼십 제곱미터를 데이터화된 미래라는 콘셉트로 꾸며진 이 매장은 개장과 동시에 중국의 인플루언서, 일명 왕홍들의 hot place로 떠오르고 있기도 합니다. 이곳의 정체는 이 층에 전시된 블랙핑크 멤버 제니의 컬렉션을 보고서야 한국 브랜드 매장이란 것을 눈치챌 수 있었는데요. 중국이 자국 내 한류 금지령을 내린 한한령이 완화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중국 최대 도시에 당당히 위치한 한국 브랜드는 대체 무엇이며 어떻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을까요?
Fantastic Korea.
얼마 전인 팔월 이십사일 한국과 중국은 수교 삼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하지만 삼십 주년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최근 한중 관계는 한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인 사드 배치를 두고 중국이 보복을 행사하면서 차가울 대로 차가워진 상황입니다. 중국은 우리나라의 문화와 여행, 유통업계 등에 대한 보복 조치를 단행하였고 이러한 조치는 문화에서 경제 영역으로 확산하면서 기업들의 피해와 관련 업계의 실적 부진으로 이어졌는데요. 코리 가드너 미상원 외교위 동아시아 태평양 소위원장은 중국의 이러한 보복 조치로 인해 한국이 많게는 약 십삼조 오천억 원의 피해가 있었다고 밝히며 절대 좌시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롯데는 중국의 강력한 조치에 더는 견디지 못하고 롯데마트 매장 백십이 개 모두를 철수하였고 그 뒤 많은 기업들이 눈물을 머금고 중국 사업 철수, 즉 China exit를 결정하였습니다. 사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에서 사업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기존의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중국 사회는 애국주의로 똘똘 뭉친 나라인데 여기서 애국은 한국처럼 자발적인 것이 아닌 정부가 주도하는 것을 뜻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들어서면서 냉전체제의 긴장이 점차 완화되는 분위기 속에서 중국 정부는 개혁 개방 정책을 표방하였고 이 과정에서 공산당 중심 통치체제의 정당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대두하였는데요. 특히 천구백팔십구 년 천안문 사건을 겪고 한편으로는 소련을 비롯한 북유럽 사회주의 국가가 붕괴하면서 공산당 통치의 위기가 현실화되자 이러한 배경 속에 사회주의를 대체할 새로운 가치이자 국가 이데올로기로서 애국주의가 대두하였고 중국 정부는 애국주의에 대한 교육을 정책적으로 추진하여 중화민족의 단결과 통일을 고취하고 체제 유지와 중국의 부흥을 실현하는 수단으로 적극 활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중국인들 머릿속에 자리 잡은 애국주의가 잘 드러나는 사건 중 하나가 바로 한국 아이돌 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 조이 사건입니다. 조이는 대만 출신의 멤버로서 한 매체를 통해 대만 깃발을 흔드는 장면이 공개되자 중국은 이를 문제 삼아 조이의 소속사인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소속 가수들의 중국 내 활동을 금지시켰고 조이가 단독 모델로 등장한 스마트폰 광고까지도 금지시키며 조이가 사과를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습니다.
中国只有一个，海峡两岸是一体的。我始终为自己是一个中国人而感到骄傲。对不起，
중국 관영 언론사 공식 에스엔에스에는 대만에 대한 중국 네티즌의 완승이라는 글까지 올라오며 중국인들의 그릇된 애국주의에 문제가 없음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같은 해 칠월에는 국제상설중재재판소의 남중국해 영유권 판결에서 중국이 패소하자 중국 에스엔에스가 들끓기도 했었는데요. 중국은 점 하나도 뺄 수 없다라는 해시태그를 관영 인민일보가 이른바 남중국해 구단선을 표기한 중국 지도와 함께 퍼뜨렸고, 이는 현재까지 약 백억 건의 클릭을 기록 중일 정도로 대만 이슈가 불거질 때마다 에스엔에스는 이 지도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애국주의는 해외 브랜드 제품 대신 자국 기업이 만든 상품을 구입한다는 뜻의 거차오라 불리는 일명 애국주의 소비로 이어지게 되는데, 중국인 비하 논란에 휩싸였던 돌체앤가바나 신장면화 보이콧과 연관됐던 나이키와 아디다스, 중국 전통 의류 디자인 모방 논란의 디올까지 피해 사례를 한 손에 꼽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중국에서 기세를 떨치고 있는 애국주의를 상대할 방법은 국적을 부각했던 그동안의 K마케팅이 아닌 소비자들의 보편적 욕구에 부응하는 실력 마케팅이 필요했고, 이를 입증한 것이 바로 한국의 젠틀몬스터라는 브랜드입니다. 젠틀몬스터는 지난 삼월 광고 모델이었던 블랙핑크 제니와의 협업으로 제니의 상상을 현실로 만든 젠틀가든을 선보였고, 오월에는 이탈리아 명품 브랜드 몽클레르와 협업하여 모든 것이 디지털화된 세상에서 감정을 절제하는 현대인을 그려낸 컬렉션을 출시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칠월에는 이피엘 토트넘 홋스퍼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과 협업하여 손흥민 스페셜 패키지가 제작되었는데요. 이러한 광폭 행보를 보여주는 젠틀몬스터는 한국 토종 브랜드이지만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더 잘 알려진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일 년 김한국 대표가 설립한 선글라스 제조사로서 만들어진 지 불과 십 년밖에 되지 않은 브랜드이지만 한국을 비롯해 중국, 영국, 미국, 프랑스, 유에이이, 싱가포르 등지에 사십여 개의 매장을 운영 중이고 현재 기업 가치가 일조 원에 달할 정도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기는 특히 중국에서 폭발적인데요. 젠틀몬스터는 아이러니하게도 사드 배치가 논의되던 이천십육 년 오월 중국에 진출했지만 지난해 중국 수출액이 일 년 만에 이백삼십팔 퍼센트 늘어나며 오천육백육만 달러를 기록할 정도로 성장세가 무섭습니다. 줄을 서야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중국인들의 해당 브랜드에 대한 관심은 뜨거웠는데, 국내 한 매체의 중국인 인터뷰에 따르면 왜 이곳을 찾게 되었나?
블랙핑크 제니를 좋아하는데 제니가 출연한 광고를 보고 찾게 되었다.
이 브랜드가 어느 나라 브랜드인지 알고 있나?
우리 브랜드가 아닌 것은 알고 있지만 어느 나라 브랜드인지는 잘 모르겠다. 그게 중요한가?
이 브랜드는 한국 브랜드인데 혹시 이 사실을 알기 전과 마음이 바뀌었나?
광고 모델이 제니와 손흥민이라 이미 알고 있었다. 그리고 사실 내 또래 친구들은 한국 브랜드에 대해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
이 밖에도 이 브랜드 매장을 찾은 대부분의 젊은 층들은 해당 브랜드의 국적에는 관심이 없었고 이미 한국 브랜드인 것을 아는 이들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시장 같은 경우엔 K마케팅을 전면에 내세우기보다는 브랜드 자체를 부각시켜 시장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반대로 중국 정부가 나서서 애국주의를 강조해야 될 분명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만약 한한령 같은 정부의 강력한 제재가 없었다면 중국 내에서 자발적으로 한국 브랜드가 도태되는 일은 쉽게 일어나지 않는다는 증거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Fantastic Korea.
일각에서는 자존심 상하게 한국 브랜드를 밀어내는 중국 시장을 왜 자꾸 기웃거리냐고 쓴소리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중국 시장을 포기 못하는 것은 중국이 우리의 이웃 나라여서가 아닌 중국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야 한국 산업의 미래가 밝기 때문입니다. 또한 젠틀몬스터처럼 중국 내에서 한국 브랜드를 성공시키는 것이야말로 진짜 한국의 자존심을 지키는 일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의 해외 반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격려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